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단들이 깨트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의 분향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기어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니라. 그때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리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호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이 있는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지고 남아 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른즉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서 제단 사방에 각 높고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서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손을 그들에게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의 광야에서부터 디브랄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또 주님의 귀한 음성 듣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우상 숭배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담고 있는데요. 오늘 육 장에서 반복되어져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과 하나님의 진노하심의 그 마지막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고 그것들이 선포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이다 라고 말씀하십니까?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 이스라엘이 쌓은 그 잘못된 산당, 그 우상을 내가 다 멸할 것이다. 잘못 만들어서 잘못 세운 그 우상들을 내가 다 제거할 것이고 결국엔 너희도 죽음을 당하고 그 너희들이 만든 우상 앞에서 엎드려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어, 또한 육 절에 보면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황폐하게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우상뿐만이 아니라 너희가 거주하는 땅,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하심으로 멸하게 될 것이고 다시는 볼 수 없고 그 무엇 하나 얻을 수 없는 황폐한 곳이 될 것이다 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결국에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따르는 그 우상의 제단, 그 우상의 형상들은 하나님께서 다 제하여 버리시고 그것들을 흔적도 없으시고 너희들도 그 우상 앞에 엎드려지게 될 것이라면서 그 가증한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멸망당할 것이고 진멸당할 것이고 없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만큼 우상 숭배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예민하셨고 그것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이스라엘들을 심판하고 벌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 우상을 따르는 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그 마음에 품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여지도 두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고 가장 하나님께서 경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다른 것을 세워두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각자 개인도 우리의 가정도 또 우리의 교회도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있어야지, 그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다른 무언가가 그것을 대신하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반드시 멸절시키시고 반드시 무너뜨리시고 반드시 우리도 그 안에서 엎드려지게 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끊임없이 해결되지 않는 그 우상의 문제, 그 산당의 문제, 무엇을 가지고 계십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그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오직 주인과 생명 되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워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그렇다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시고자 이런 우상을 제거하고 산당을 제거하셨을까요? 어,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결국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고자 함이다. 너희가 이 모든 재앙과 모든 심판을 통하여 내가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결국 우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있어야 될 자리에 다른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느끼지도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도 알지 못하는 영적인 어두움이 바로 우상 숭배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이런 우상과 산당을 제거하시면서 또 그 앞에 우리가 죽임과 엎드려짐을 통해서 너희가 무엇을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결국엔 인간의 무지와 연약함이 바로 하나님을 보게 되고 우리의 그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고비들을 만나죠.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어려움도 만나고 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어떤 심한 고통과 아픔 가운데 수많은 상황 가운데 우리가 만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럴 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바라봐야 되느냐? 우리가 성경에서 일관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나약함, 연약함, 우리의 낮아짐, 우리의 범죄함, 어떤 우리의 죄악, 우리의 우상숭배, 우리의 연약함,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내 자신의 연약함을 바라볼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궁극적으로 누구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느끼지 못하고 고백하지 못한다면 그 일은 말 그대로 우리에게 고난과 핍박이 되는 것이고요. 그 고난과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고난과 핍박이 아니라 구약에서 일관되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그 심판과 고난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의 속에 우리가 깊이 있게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주 여호와가 나의 주인 되어 주심을 기억하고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심판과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버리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니라. 십 절입니다. 그때야 그들이 나를 누구인 줄로 안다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리니. 자, 무엇입니까? 남아있는 자들을 통해서도 또 그들이 받는 어떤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도 내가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엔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의 날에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그 언약의 신실하심을 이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구원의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다 끝난 것 같고 그 어떠한 희망도 찾을 수 없는 것 같고 그 모든 것이 다 엎드려지고 어긋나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너희들에게 끝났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의 출애굽 사건을 보게 되면 어, 결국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고난과 그들의 역경을 끊임없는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음성과 그들의 괴로움을 들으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끌어내기로 작정하신 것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포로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이 이 포로기로 자신들의 연약함과 범죄함 때문에 이 포로로 끌려왔지만 그 가운데 당하는 고난과 그 역경, 그 힘듦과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진노로 끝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 한번 구원하시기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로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열어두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고난과 역경과 또는 아픔과 슬픔 가운데 있으십니까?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 가운데서 느끼고 바라봐야 될 것은 주 여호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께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 구원의 확신, 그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우리가 주께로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과 승리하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스라엘은 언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까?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을 헛되지 아니하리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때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결국에는 우리가 그 마지막 선상에 서 있을 때, 결국에는 그 절벽 앞에 서 있는 그 절박함과 그 나약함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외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서 십삼 절 마지막에도 말씀하시는 것이 하반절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도 황폐한 땅에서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이것이 안타까운 중에 하나이지만 왜 우리는 그 마지막을 가서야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을까? 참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너희들이 그 땅에서 은혜와 축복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끝까지 끝까지 가지 않았, 가기 전까지 왜 하나님을 부르지 못하고 부르지 않았을까라는 게 우리의 마음속에 의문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도 우리가 참 우리도 그러한 모습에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과정과 그 신호들이 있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 앞에 간구하면 참 좋을 것인데 마치 우리는 그 안에서 합리성을 따지고 또한 어떤 타협성을 따지면서 괜찮다 괜찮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세상의 방법에 우리의 눈과 마음을 더 뺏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은혜가 내 안에 있다면 우리는 성숙된 그리스도인들은 그 마지막에 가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 세밀한 하나하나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 있는 자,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삶 속에서 그 세밀한 음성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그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그 연약함이 나의 곧 강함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연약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그 연약함으로 통하여 내가 겸손케 되어질 때 비로소 주의 이름이 선포되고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나의 연약함이 나를 주저앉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의 은혜, 그 부활하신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주 예수와 동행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소망이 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언제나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 또 함께하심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혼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우리가 주 앞에 많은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주님의 살피심과 도우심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의 은혜가 나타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부터 있는 우리 여름 성경학교와 또 오늘 밤에 있는 우리 본~우리교회 가족의 밤 행사, 브이아이피 초청 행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진행되는 순서 하나하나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통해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사역을 돕는 우리 지구촌 교회 성도들 오늘 아침부터 이제 교회를 방문하고 노방전도부터 주일학교 행사까지 많은 사역들에 동참되어지고 함께할 것인데 하나님 그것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안전사고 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 모든 사명들과 사역들을 감당하며 기쁨과 감사로 감당하게 하시고 어, 특별히 무더운 날씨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